첫 번째로 보여드릴 향수는 Voulez-vous coucher avec moi입니다. 한국어로는 나랑 잘래로 알려져 있는 향수예요. 근데 사실 이거 저만 그랬을까요? 이 향 되게 포근한 향이에요. 바디로션을 바른 살 같은 느낌, 여성분에게서 날 것 같은 향이라는 거, 그리고 좀 powdery할 수도 있는 그런 질감을 조금 더 강조해드리고 싶어요. 어떤 여성이 가까이에 있을 때 풍겨져 나올 것 같은 진한 화장품 향이 어떤 여자 향이란 느낌을 주면서 느껴지는 관능미가 있을 수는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제가 소유한 Can't Stop Loving You라는 향수를 보여드리고 싶어요. 근데 그러기 전에 킬리안의 Love 향수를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짧게, Love는 굉장히 진한 오렌지 수색을 가진 마시멜로 향 향수예요. 그 orange blossom이 진하게 들어간 만큼이나 진하게 sugar, 바닐라, 카라멜과 같이 당도 높은 향들이 들어가요. 달달하고 진한 걸 좋아하는 저에게도 아, 이건 좀 취향은 아니었어요. 뭔가 인공적인 향이 굉장히 강하게 뿜어져 오기도 하고 약간 느끼하더라고요. 다음으로 리뷰할 향수는 Can't Stop Loving You입니다. 맨 처음에 뿌려봤을 때는 Love인데 그렇게 달지는 않으면서도 좀 쿵쿵하고 이끼 같은 느낌에 가까워요. 어, orange blossom. 뭔가 Love에서 하이라이트 했던 향들 있죠. 그런 걸 담고 있으면서도 설탕, 바닐라, 카라멜, 마시멜로가 아니라 honey를 썼어요. 단맛을 너무 진하게 내지 않으면서 좀 자연스럽고 고급진 단맛을 내잖아요. 이에 더해서 좀 쿵쿵하거나 거슬릴 수도 있는 오크모스, 이끼를 써서 그 당도가 조금 더 tone down되면서 Love보다는 조금 덜 부담스러워져요. 이번에는 Woman in Gold입니다. 첫 향은 약간 사틴무드나 조말론의 Velvet Rose and Oud가 떠오르는 향이 납니다. 요구르트 같은 향이 나요. 약간 powdery하고 분내가 나는데 좀 보송보송한 느낌이 나고 살짝 더 달달한 느낌이 많이 올라와서 저에게는 요구르트보다는 요구르트 맛 젤리 또는 요구르트 맛 사탕 같기도 하더라고요. Woman in Gold는 요구르트 파우더 같은 느낌이 진하게 다가와서 참 화려하고 당당하게 관능적인 향수입니다. 다음으로는 킬리안의 복숭아 삼 종 세트를 연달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Flower of Immortality 플로이예요. 이건 차가운 복숭아 아이스티 복숭아인데요. 그래서 은은한 향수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복숭아 아이스티를 드시면서 이런 복숭아 향이 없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이 향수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저에게 느껴진 약품 느낌은 좀 에프킬라 같은 느낌인데 평이 갈리는 향수라 시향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리고 싶은 향수는 Good Girl Gone Bad예요. 사우나 하는 복숭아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부드럽게 솜털같이 느껴지는 복숭아가 놓여있는 것 같은 느낌? 아, 와우껌도 약간 생각이 나는데 좀 씹던 와우껌이랄까요? 음, 세 개 중에서는 가장 연분홍빛 복숭아 같은 향수가 아닐까 싶어요. 다음으로 말씀드릴 향수는 Forbidden Games예요. 이거는 정말 그 자체로 핫핑크색 같은 향입니다. 복숭아 혼자만의 솔로가 아니라 음, 빨간 사과 그리고 plum 등이 하나하나 진하게 느껴지고 그게 꿀에 졸여져서 진하게 느껴져서 많이 상큼한 느낌이 납니다. 다음에는 A Kiss from a Rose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이슬이 맺혀있는 것 같은 촉촉한 풀의 질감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 blackcurrant가 top에 같이 들어가거든요. greenery함이랑 어울려서 맑고 달달한 느낌을 내고 거기에 장미는 정말 juicy하고 달게 들어가 있어요. 에스티로더의 Pleasure랑 진짜 많이 비슷해요. 이제 마지막 향수입니다. 정말 태양이 작렬하는 휴양지, 특히 발리, 하와이 이런 느낌이 떠오르는 그 현지의 플루메리아 꽃 있죠. 플루메리아 꽃에 코코넛 오일을 정말 잘 점인 느낌이에요. 그리고 실제로도 그런 오일이 모티브가 되기도 했습니다. 바로 저를 휴양지로 싹 옮겨놔주는 느낌이 납니다.